네, 길을 빨리 열어달라고 지금 난리고 경찰이 지금 사태 수습을 하려고 하는데 지금 예, 보세요. 지금 건너편에도 사람들이 지금 엄청나게 지금 밀려 들어왔습니다. 지금. 예, 비상사태, 비상사태. 아, 다치면 안 되는데 이거. 다치면 안 되는데 지금. 예, 지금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지금 밀려왔어요 지금.
네, 전통타팀 런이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지금 예, 지금 건너편에도 예, 지금 차선을 열려고 지금 난립니다.
네, 우리 위험합니다.
예.
네, 우리 경찰분들
경찰 빨리 차선 열어, 차선. 위험해.
행사가 진행될 수 있도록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빨리 차선 열어, 열어.
네, 이어서 트럼펫과 피아노가 함께하는 팝페라 공연을.
예, 차선 열려고 지금 난리 났습니다.
자, 여러분 팝페라 내 나라 내 곁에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열어라. 예, 지금 외치고 있습니다. 예, 열어라 지금 외치고 있어요. 예, 경찰도 지금 어쩔 수 없고 지금 갑자기 지금 출동하고 있는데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네, 애국 국민 여러분, 죄송합니다만 경찰의 통제 좀 잘 따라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네, 애국시민 여러분, 뒤쪽에 자리가 많이 있으니까요.
예, 차선을 넓혀야 돼요, 차선을.
도로 쪽 말고 뒤쪽으로 조금 이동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차선 열어야 돼, 차선.
저희 마이크 테스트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예, 지금. 예, 지금 경찰이 지금, 예, 지금 차선을 열어야 돼, 빨리.
각자. 네, 안녕하세요. 네, 국민의힘 화이팅!
예, 지금 차선 열려고 지금 난리 났습니다.
만세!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국립오페라단으로 이루어진 와이클래식 클럽이라고요. 여주, 양평, 예, 이렇게
지금 현재 숭례문까지는 꽉 찼고 시민들이 계속해서 지금 몰려오기 때문에 차선을 빨리 열어야 돼요, 지금. 안 그러면 큰일 납니다, 이거.
의원님 지역구인 우리 와이클래식 클럽입니다. 자, 저희 바로 음악 내 나라 너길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뜨거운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금 길 건너편에도 지금 엄청나잖아요, 지금 사람들. 계속해서 몰려오고 있다니까, 지금. 빨리 열어야 돼, 지금 차선을. 네, 이미 열렸어요, 지금. 우리 시민들이 열었어요. 예, 원래 여기잖아요. 예, 여기인데 지금 한 차선을 우리 시민들이 일단 열어버렸어요, 지금. 저 건너편도 열어요. 전 차선을 열어야 돼, 전 차선을. 지금 김현지 국정감사 해라 라는 그런 지금 피켓도 보이는데 여기 다 막아야 돼. 여기 다 막아야 돼, 다 막아야 돼.
경찰서장 이게 안 보이나 지금? 경찰서장 이게 안 보여? 다친다니까. 지금 저기도 건너편에도 보세요. 예, 사람들이 지금 막 밀려나오고 있잖아 지금. 다친다니까. 빨리 차선을 열려고 합니다 이제. 예, 차선 열려고 합니다. 예, 차선 연다. 오케이, 오케이. 차선 연다. 차선 연다, 차선 연다. 예, 차선 열어, 차선 열어.
보수의 심장을 도려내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켜야겠죠? 이재명 들었나? 김민석 들었나? 정청래 들었나?
예, 지금.
우리 일어섭니다.
길 건너편에 계시지 마시고 함께 마음을 모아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전차선이 열렸다, 전차선.
이제 규탄대회에 참석하신 분들을 지역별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와, 보세요. 차선이 한 차선 빼고 다 열렸어요.
제가 지역을 호명하면 해당 지역의 시도당 위원장님, 국회의원님, 원외 당협위원장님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와서 당원 및 국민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해냈습니다. 경찰들이 엄청나게 막았는데 여러분들이 길을 열었습니다. 예, 다 뚫었어, 다 뚫었어. 차선 하나밖에 없어, 지금.
네, 먼저 서울입니다. 서울 지역 국회의원님, 원외 당협위원장님 모두 무대로 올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인천 위원장님들 감사합니다.
저 보세요. 숭례문까지 꽉 찼잖아요.
모두
경기 인천 우리 국회의원님, 원외 당협위원장님은 다시 자리로 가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한 차선 빼고 경찰이 지금 또 난리다 봐. 경찰이 지금.
이번에는 충청, 강원, 호남, 제주 및 비례대표 국회의원님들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충청, 강원, 호남, 제주 그리고 비례대표 국회의원님들을 모시겠습니다.
경찰 지금 완전히 똥줄 타고 있습니다.
네, 모두.
에서 50년 넘게 해오던 대북 방송도 전면 중단시켰습니다. 그러더니 이제는 아예 북한의 주동자인 것 같아요. 남과 북이 실질적인 두 개의 국가라고 하는 막말을 넘습니다.
저 멀리 입구 쪽에도 있어요, 사람들이. 더 이상 들어오질 못해가지고 저 입구 쪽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네요.
이거 우리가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 헌법에는 분명히 대한민국 영토를 한반도와 북한 옮겨가자!
와, 오늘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왔습니다. 더불당 해산!
응징하자!
더불당 해산!
거짓 정권, 독재 정권, 이재명 정권 심판하자!
이재명 탄핵!
심판하자!
이재명 탄핵!
야당 말살, 사법 파괴, 이재명 정권 심판하자!
이재명 퇴진!
이재명 탄핵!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송언석 원내대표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여러분들 저 끝에 저 출입구가 있거든요. 그 지하철역에서 올라오는 저기도 지금 꽉 찼습니다.
국민의힘 원내 총사령탑으로 민주당의 의회 독재 그리고 입법 폭주를 온몸으로 저지하고 계신 송언석 원내대표님의 규탄사였습니다.
지금 무대 뒤쪽도 꽉 찼어요. 지금 더 이상 들어오질 못해요. 지금 전 차선을 다 열어야 되는데 경찰이 지금 한 차선만 지금 남겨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규탄구호 한 번만 더 할까요?
아까 4개 차선 남겨뒀는데 우리 국민들이 왕창 몰려와 버리니까 경찰이 깜짝 놀라가지고 예, 차선을 다 열었는데 한 차선만 지금 남겨놨습니다.
오늘의 규탄대회 우리의 주제는 사법파괴, 입법 독재 막아내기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도 지금 계속해서 지금 몰려오고 있습니다.
제가 크게 외치면 중단하라 세 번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법파괴, 입법 독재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한 번 더 큰 목소리로 외치겠습니다. 사법 파괴, 입법 독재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네, 정말 많은 우리 당원 동지분들과 국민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정말 클라이맥스로 향하고 있는데요. 각 지역별로 함성 발사 한 번씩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역을 외치면 그 지역에서 오신 우리 당원 국민분들께서는 함성 발사를 해 주십시오. 자, 부울경부터 가겠습니다. 부울경 함성 발사! 자, 다음 대전, 세종, 충청 가겠습니다. 대전, 세종, 충청 함성 발사!
세종까지 같이 했고요. 자, 다음은 험지입니다. 우리 수도권 서울, 경기, 인천 당원들 함성 발사!
네, 우리 저는 강원, 전북, 광주, 전남, 제주까지 가겠습니다. 자, 우리 강원, 광주, 전북, 전남, 제주 여러분 함성 발사!
자, 이제 마지막 연사를 모시기에 앞서 대구